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월요일 이 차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쁜 품종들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 꼭 하세요. 일 번 복륜복색 홍여새 소개합니다. 두 번째 백록 소개해 드립니다. 세 번째 색감 예쁜 금계 삼반 노코입니다. 네 번째 신라 종자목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다섯 번째 육질 좋은 중합중투입니다. 여섯 번째 예쁜 잎편 복륜입니다. 일곱 번째 만물 소개해 드립니다. 여덟 번째 신라와 강산의 일 플러스 일. 아홉 번째 예쁜 황사피입니다. 열 번째 백서반 소개해 드립니다. 삼반 복색입니다. 홍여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홍여새 삼반 복색 다섯 촉에 십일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기 깔끔하게 좋습니다. 잎장도 다친 데 없이 멋지게 잘 어, 배양되고 있습니다. 잎 길이가 이십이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 종자목으로 하셔도 좋고 촉수가 다섯 촉입니다. 내년이나 후내년쯤에 멋진 꽃 달으셔서 어, 전시회 준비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홍여새 뿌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뿌리 어, 가닥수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터나같이 느껴지지만 물러지진 않았습니다. 오랫동안 분해 있다 보니까 어, 이런 상황이 온 것도 같고 뒤쪽으로 터나도 좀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 소개해드리면서 홍여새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십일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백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종자 한번 해보십시오. 두 쪽에 벌브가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작이 좀 작습니다. 이십칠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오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육까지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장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전진 쪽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뒷대 그리고 벌브 하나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히 꼭 보고 구매 한번 해보십시오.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지금 현재 어, 전진 쪽 뿌리는 어, 이렇게 작은 거 이거 하나 자라다 말았고 나머지 뒷대 엄마 쪽 뿌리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가장 뒷대 이, 이거 뿌리는 가장 뒷대 뿌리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벌브가 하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뿌리 길이 개수 네 가닥입니다. 그리고 짧은 거 하나까지 합쳐서 다섯 가닥입니다. 백록 종자목 찾으셨다면 입실하셔서 예쁘게 한번 제대로 키워 보십시오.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십칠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백록 뿌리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색감이 정말 예쁩니다. 금계 선반 놓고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십팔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색깔만 이쁜 게 아니고 육질도 좋습니다. 까랑까랑한 좋은 육질에 그리고 무늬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확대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금색의 색감에 무늬가 예쁘게 기부까지 잘 나온 금계 선반 놓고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좋은 육질에 무늬가 정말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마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조금 잎장마다 무늬가 이렇게 나와 있진 않지만 새롭게 신화 받으시면서 멋지게 무늬 한번 뽑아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무늬 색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금계 선반 놓고 한쪽에 이렇게 자마 하나 소개해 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충분히 좋습니다. 세력 좋습니다. 제대로 한번 어, 배양 한번 해보십시오. 작품 만들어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금계 선반 놓고 소개해 드리면서 뿌리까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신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두 촉입니다. 두 촉에 쫑대가 이렇게 뒤에 하나 있습니다. 짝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촉에 쫑대 하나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십칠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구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전진 쪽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전진 쪽이 이렇게 예쁘게 잘 생겼습니다. 이렇게 보면 전진 쪽이 이렇게 잘 생겼습니다. 예쁘게 잘 나왔고 뒷대 쪽이 이렇게 잎장이 조금 예쁘진 않습니다. 이 부분까지 확인하시고 구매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가 조금 서운합니다. 전체적으로 어, 전진 쪽 뿌리 이거 하나로 보시고 되고 뒷 이거 긴 뿌리는 엄마 쪽 뿌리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하나 벌브 쪽 뿌리입니다. 전체적으로 작 보여드리면서 뿌리까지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종자로 한번 입실해 보십시오. 가격이 저렴하니까 한번 제대로 키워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신라 전체적인 장모습과 뿌리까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압성이 예쁘게 잘 느껴지는 예쁜 중합 중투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 촉입니다. 한 촉에 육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깔끔한 작으로 전진으로 한쪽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압성이 멋지게 잘 느껴집니다. 그러면서 진녹과 황색의 대비도 예쁩니다. 전진으로 한쪽 깔끔하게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불보 뒤에 두 개 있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까지 소개해 드리면서 자마를 하나 달았습니다. 예쁘게 종자목으로 한번 입실해 보십시오. 예쁜 단초입니다. 전체적인 작 보여드리면서 중합중투로 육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입엽성의 입편 복륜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서가 있는 모습이 정말 매력적인 난초입니다. 어, 두 촉에 이렇게 쫑대 하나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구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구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 길이를 쫑대로 지지 않고 이렇게 엄마 쪽으로 쟀습니다. 엄마 쪽으로 이렇게 어, 측정을 하니까 구 정도 나옵니다. 이 부분 꼭 확인해 주시고요. 어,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무늬와 그리고 어, 육질 한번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오고 모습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나무랄 데 없이 정말 멋진 난초입니다. 그러면서 서가 있는 모습이, 입엽성에 서가 있는 모습이 매력적인 난초입니다. 이렇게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힘이 있기 때문에 서가 있는 모습이 짱짱하게 정말 예쁩니다. 두 촉 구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가 좋습니다. 어, 지금 현재 뿌리 네 가닥이고 뒤쪽에 이렇게 벌브 쪽에 뿌리 하나 보시고 나머지는 엄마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화 쪽은 뿌리가 아직까지 내리진 않았는데 어, 자기 예쁘게 잘 생겼습니다. 다시 뿌리 내리면 빨리 할 것 같습니다. 뿌리까지 이렇게 소개해 드리면서 정말 멋진 종자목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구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만물 소개해드립니다. 자기 정말 좋습니다. 두 쪽에 신화가 하나 있습니다. 십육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쁜 작 찾으셨다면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잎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구 정도 나옵니다. 주금두와 만물 종자목으로 한번 입실하고 싶었다면 이 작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 데다가 이렇게 어, 신화를 올리고 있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충분히 배양 가능한 개수와 길이 소개해드립니다. 예쁘게 충분히 배양하실 수 있고 세력이 좋습니다. 만물 두 쪽에 십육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이번에는 신라, 신라와 강산에 쫑대 쫑대로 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신라 강산에 쫑대 쫑대로 소개해드립니다. 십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신라부터 보겠습니다. 신라 어, 잎 길이가 십일까지 나오고 잎폭이 영 점 칠 정도 나옵니다. 자세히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쫑대와 쫑대로 이렇게 두 개가 있고 벌브가 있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확인해드립니다. 어, 전체적으로 자기는 좀 좋진 않습니다. 재미삼아 어, 키워보실 분 계시다면 어, 이것만 드리기가 못해서 강산에와 같이 드립니다. 강산에도 역시 어, 뒷대입니다. 쫑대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잎 길이는 가르쳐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에 영 점 육 정도 나옵니다. 한번 입실하셔서 그래도 뿌리 개수가 좋습니다. 세력 받으셔서 한번 튀어 보실 분 계시다면 신라 쫑대, 강산의 쫑대 이렇게 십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입실하셔서 종자로 한번 키워 보실 분 계시다면 어, 연락 주십시오. 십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황사피 두 촉입니다. 칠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십팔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어, 전진촉 이렇게 보겠습니다. 뒷대 그리고 전진촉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데 이렇게 약간의 어, 잎탄 흔적이 있습니다. 이 부분 확인해 드리면서 사피 무늬 보겠습니다. 사피 무늬 균일하게 예쁘게 잘 나왔으면서 황색의 색감이 매력적이게 잘 나와, 잘 어울립니다. 무늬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중간에 서반 무늬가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 그래서 더 화려해 보이는 난초입니다. 뒤쪽에 이렇게 역시 잎장 스크래치 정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전체적으로는 깔끔하게 그리고 건강하게 잘 배양되고 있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마 하나 달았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예쁘게 한번 충분히 배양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워낙 육질이 좋습니다. 좋은 육질에 어, 사피 색감이 예쁩니다. 육만 원, 육만 원에 소개해드림, 칠만 원에 육질이 좋습니다. 까랑까랑한 육질에 어, 백서반 무늬가 이렇게 멋지게 잘 들었습니다. 세력이 크게 받지 못했는데도 색감이 이렇게 백색의 서반 색감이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어, 세력 한번 받쳐가면서 키워보고 싶은 그런 종자입니다. 두 촉에 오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십삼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어, 백서반 혹시 좋은 종자 찾으셨다면 한번 키워보십시오. 세력 받아가면서 무늬 멋지게 내어 놓는다면 워낙 육질이 좋기 때문에 어, 잘 키웠다 그런 생각이 드실 것 같습니다. 신화 하나 올리고 있으면서 뿌리 길이 개수 소개해 드립니다. 좋습니다. 뿌리도 좋고 세력도 좋습니다. 그러면서 백색의 무늬가 색감이 예쁜 난초입니다. 어, 지금은 이렇게 어, 조금 작게 나왔지만 제대로 한번 배양하셔서 화려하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백색의 좋은 서반 찾으셨다면 입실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만 원에 정말 좋은 가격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종자목으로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뿌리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월요 매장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좋은 난초 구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난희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